의현의 엔진11 크릿디 블랙 오렌지 색상 소개 영상.
네, 블래스트 오렌지인데?
아, 예, 어쨌든, 예, 프레임.
프레임 블래스트 오렌지 2018년식.
예. 네, 그 다음에, 예, 순정 포크요.
순정 포크.
낙서를 했고요.
그 다음 시마노 PLT 프로 알카본 stem.
예. 예, 시마노 알카스테, 순정 타켓,
그 다음 순정 top cap. 그 다음 알리산 토식 카본 handlebar.
알리산 토식 한, 예, 어쨌든 카본 handlebar.
네. 그 다음 프론트 벨로시다.
예, 프론트 벨로시다시요.
프론트 벨로시다. 네.
예, 좋네요. 그 다음에, 예, 알리숑.
그 다음 안장 저거 알리. 네. 그 다음 C4도 뭐 순정 같고, 네.
네, 그 다음에,
그 다음 크랭크 순정, chainring 순정.
네, 네, 크랭크 순정, chainring 순정, 예, 페달하고, 예.
그 다음 네. 페달은 뭐 듣보.
<laughs> 네, 그렇습니다.
그 다음
리어 휠. 네.
스트랩 보이죠?
네, 네, 잘 보여요.
네, 보이죠?
보이죠? 네.
그 다음 리어 듣보, cog 듣보.
네, 그 다음에, 끝! 네, 이거 뚝배기랑, 예, 3다수까지 있습니다.
네, 뚝배기. 네, 3다수 3다수.
예, 코락 듣고, 예. 네, 다 순정순정하네요. 네.
네, 구성을 바뀔 예정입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기대하겠습니다. 쏘리. 저 앞에서 멈출게. 안 돼. 오.
스탠딩 대결하시?
쉽지 않은데.
야, 잠깐만, 야, 잠깐만, 너희들 왜 하고 있노?
픽신 줄?
바람이 넘어간다. 설마 픽시로 스탠딩 하면서,
어? 잠깐만. 천천히 가자, 천천히.
야, 아까 전원 꺼져 있던데?
아, 그거? 아까 그 통신이 안 먹혀서 그래. 아까 그 전화 니